오늘 첫 항 시작된 곳에서 빙어가 쏟아지고 나옵니다. 난리가 났다. 이거 웬 빙어야? 우리 구미에 사는 우리 박조 빙시님 아침에 문자가 온 거예요. 예쁜 최 여사님, 오늘은 어디로 가도 될까요? 이분은 저희 단골이고 벌써 서너 번 저희 가게를 다녀가셨어요, 올해. 그래서 한 번은 다녀가면 그래도 바늘도 팔고 구더기도 팔고 해줬거든요. 그래서 뭐 구미에 계시니까 이쪽으로 또 오기가 뭐하니까 직접 현장으로 가야 되지 않겠어요? 1000마리 10,000마리를 잡았다는 거예요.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텐트 아니네. 와, 대박이야. 어딜까요? 아우, 풍경 주면 재미없잖아요. 제가 영업하는데도 당연히 마리수로 보여주고 우리 집 오게 만들어야지 좀 재미도 있고 스릴 넘치지 않겠어요? 와, 우리 박조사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CR 좋아, CR 좋아. 실시간 정보 볼래요? 어딘지? 오, 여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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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짜 보인다, 날짜. 와, 대박입니다. 실시간 정보를 주신 거를 카톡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보이시죠? 예쁜 최여사의 카톡으로 온 거를 동영상 찍습니다. 빠방 터졌어요. 1월 4일 수요일 저녁 5시 50분 됩니다. 무조건 이곳으로 갑니다. 내일 무조건 이곳으로 가야 돼. 빨리빨리 와요. 엉뚱한 데 가지 말고 대물나라로 오란 말이에요. 정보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나오는 뭐 안지곡지 대산지 금봉지가 헤매지 말고 대물나라로 오면 갈 곳이 있어요. 너무너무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오, 좋아요. 어딜까요? 궁금하죠? 궁금하면 10,000원이에요.